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공부거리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가급적 또 가격은 저렴하게 하면서 그러면서도 좀 괜찮은 걸 찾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더 어렵고요. 제가 형편이 안 돼서 좀 뿌리가 부실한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골라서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뿌리가 미처 안 내린 아이들은 잎은 화려하고 좋아도 아직 뿌리가 안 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지 못하는 것들이 꽤 있어요. 다행히 이 친구들은 좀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고 명품 기질이 다분한 아이들로 오늘은 조금 더 수준을 높여보았어요. 첫 번째 이건 입변 황산반이라고 할까요? 뿌리가 좀 부실해요. 솔직히 좀 부실합니다. 요 신화가 요 속에서 나왔는데 속에서 한 1.5, 1cm 좀 넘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여기 요 신화 뽀얗게 붙어 있죠. 이 뿌리가 그리 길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냥 심어, 2.5분이라 그냥 심어 놓긴 했는데, 좀 더 안전하게 키우려면 철사 감으서 해놓으면 사는 데는 큰 문제 없고 오히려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고, 신화에서 뿌리 내리고 그러면은 좋겠죠. 근데 여러분들 요런 잎을 잘 기억해 두셔요. 여기저기 저도 이제 가격 조사 차원에서 여기저기 이제 사든 안 사든 많이 보게 되는데, 요런 형태의 잎에서 고가의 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특히 입변 황산반 같은 경우. 오늘 거는 그런 쪽에 좀 안목을 높이시는 차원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꽤 대단한 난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뿌리를 좀 부실한 걸 트집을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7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입변 황산반 7만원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서반이죠. 황서반이라고 굳이 안 해도 보시는 대로 그렇습니다. 소멸되고 남은 거고요. 이렇게 잘 남고 서반 사피라고 볼까요? 신화를 보시면 튼튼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. 저게 어떤 색감으로 한동안 남아줄지, 소멸되기 전에 색깔이 어떤 색감일지 저는 아직 신화를 처음 받아보는 거기 때문에 잘 설명을 드릴 수는 없는데, 제가 뿌리는 좀 시원찮아도 요 정도 되는 수준의 나는 좀 많이 모아 놨었어요. 그러니까 요런 정도 뿌리가 좀 괜찮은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도 오히려 좀 뿌듯합니다. 제게서 자라는 것보다 요건 다행히 저희 지인 형님께서 길러주시고 계셔서 잘 자라고 있는데, 하여간 우리 지인 형님도 좀 비료 주는데 좀 많이 인색하셔요. 어느 분들이 거름 잘 주고 잘 구슬르면 대단한 명품으로 될 그런 친구로 기대됩니다. 꽃 기대도 상당할 서반 같고요. 요 서반도 7만원 가죠 뭐.
7만원입니다. 그리고 요 황산반, 이거는 뭔가 좀 뉘앙스가 확 다르게 다가와요. 황산반. 엄청 그 고가의 난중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이게 왜 저 같은 주인 만나서 이렇게 천대를 받을까요? 찾다 보니까 찾았어요. 전 이거 있는지도 기억을 잘 못했었어요. 근데 이제 공부거리 찾는다고 째려보면서 눈을 씻고 부라리고 보니까 보였어요. 요거는 솔직히 제가 가격을 지금 당장 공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제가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누차에 걸쳐 말씀드리지만, 제가 명품 기질이 있는 명품을 보는 안목은 조금 생겼는데 그 가격이 얼마인지 그것까지는 제가 그런 쪽에 경험이 너무 부족해 가지고 그래요. 일단 이게 대단한 그 명품일 거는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. 요런 게 이제 저쪽에 요게 신화가 하나 붙어 있긴 있는데, 약간 자주색 비슷하게 나오다가 그렇게 황산반으로 변해가는 건지, 솔직히 제 형편이 좀 괜찮으면 이런 건 무조건 키워야 되는 난이에요. 근데 이제 참 나는 임자가 있어 가지고 지금 저를 떠나려고 이렇게 자꾸만 제 옆구리를 찌르고 있어요. 더 좋은 주인한테 간다고 간다고 바람난 아내처럼 일하고 있네 이놈이. 아, 이놈이 아니구나. 이 여자분이 그러고 계시네요. 이쁘면 최고냐? 저도 이런 애들 길러보고 싶습니다. 그런 날 오겠지요. 요거 죄송합니다. 가격 공개 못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친구가 오래전부터 제 마음을 요렇게 휘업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올 때는 여기 좀 시원찮은 촉이 여기 붙어 있었어요. 조금 더 키가 컸었죠. 근데 이게 요 신화를 기르기 위해서 어미가 장렬하게 생을 달리했습니다. 슬픈 사연입니다. 자식을 키우기 위해서 지 몸을 헌신한 어미촉이 저러한 모습으로 있지요. 그때는 뿌리도 좀 시원찮았었죠. 철사가 감겨 있죠. 근데 이제 요 신화가 자라면서 요 뿌리가 좀 내렸고, 요쪽에도 좀 내렸고, 신화가 통통한 게 잘 붙어 있는데, 이 친구가 단엽 산반이래요. 단엽 산반인데, 희미하게 붙은 건지 입이 두꺼워서 안 보이는 건지, 이거 확대한 거 아니고 조금 가깝게 대어서 가깝게 이제 폰을 들이밀으니까 조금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는데, 키가 한 2.5cm 정도 될 거예요.
근데 이제 이 어미촉은 훨씬 더 컸었어요. 훨씬 더 컸었는데 뿌리도 저랬었고 세력이 저러니까 뭐 그랬었고, 신화에는 좀 산반이 들어서 나오려나. 죄송합니다. 이건 확대를 해야 되겠네요. 제가 처음 5배로 확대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또 딴 친구 같아요. 신화의 산반 아직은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신화 쪽에는 보일락 말락 끝쪽으로 있는 것도 같고 그러네요. 요 난은 한번 여러분들한테 자랑할 겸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이 난은 솔직히 제가 좀 더 기르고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얘도 이제 또 슬슬 바람이 날라 그래 가지고 얼마 전부터 계속 째려보고 있는데 아직 키가 작아 가지고 선뜻 여러분 데려가십시오 하고 못하고 있었었는데, 이 난의 운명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맡겨 보겠습니다. 다시 원위치 할게요. 원위치하고 다시 봅니다. 그래, 원래의 모습이 제일 보기 좋아요. 아까처럼 그런 모습으로 있으면은 다른 분들 눈에 어른어른 해가지고 또 얘가 또 얼로 튈지 몰라요. 뿌리를 걱정을 하셨는데 뿌리는 걱정 없어진 것 같고요. 요 어미촉만큼 커서 한 7, 8cm 정도 되면 제일 좋겠어요. 산반이 묻어나오면 더 할 나위 없이 좋겠고, 있는 것 같긴 같은데 확실하진 아직은 않아요. 아직은 확실하지 않아서 좀 그렇고, 공부거리로서는 최고이지 않았나요? 뿌리 나빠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 집에 왔는데, 이제 뿌리도 이제 어느 정도 돼가고, 조금 키만 더 크면 또 그리고 신화가 자라주면은 대단한 명물로 되지 않겠습니까? 요런 맛에 난 하는 거죠. 자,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는데요. 새롭게 시작하는 6월달도 여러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난 잘 기르셔서 풍성한 신화 보고 즐기면서 그렇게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